왜 자꾸 이상한 거 올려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일단 나는 창세기전 영상을 이제 당분간 안 만든다고 한 게 이제 새로운 이제 어떤 컨텐츠를 업로드를 해야 되는 건데 사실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. 힘줘서 영상을 만들면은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올 것 같고 어떤 걸 주제로 잡아서 이렇게 토크를 해야 되는데 어떤 걸 주제로 해서 토크를 해서 업로드를 해야지 싫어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20명이 또 줄었어. 아, 막 슬프다 막 그런 거긴 한데 그 50분은 결국은 내가 계속 창세기전 영상 안 올릴 거면 다 싫어. 그것이니까 구독 취소를 하신 거니까 이 라스트 제다이 이 영상 올리니까 이거 올리니까 10명이 나갔어요. <laughs> 저거 올리니까 10명이 나갔어. <laughs> 근데 이것도 사실 이제 과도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오히려 잘 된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 게 항상 제 주변에 저를 정말 응원해주는 많은 이제 지인들도 창세기전만 하지 말라고 항상 그랬어요, 저한테. 창세기전만 하면 답 없다고. 비드님이 유튜브나 트위치를 할 거면 창세기전만 하면 안 된다. 그 얘기를 항상 했는데 다른 영상 몇 번 시도를 했을 때 구독자들이 계속 그때도 나갔어요. 나가니까 제가 쫄아가지고 다시 창세기전하고 창세기전 영상 만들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확실히 그러면 안 되겠다를 이제 깨달아서 이제 밀고 나가려고요. 그냥 계속 이제 근데 이거 하다 저거 하다 하면 망해요. 그러니까 태준이 그거예요. 전 이미 망했어요. 창세기전만 하다가 지금 이미 망한 거예요. 저는. 안타리아의 망령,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망령이라고 해서 2차 창작물 만들었었잖아요. 근데 이거를 제가 만약에 지금 만들어서 올리면 조회수가 몇이 나오겠어요. 예상에서는 한 1000 나올까 그럴 거예요. 근데 지금 만들어서 올리는 것보다는 이제 나중에 회색의 잔영 발표 딱 나는 순간 업로드 하면은 1000보다는 분명히 잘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오히려 그래서 지금 제가 조회수가 200, 700, 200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. 제가 만약에 새롭게 채널을 파가지고 영상을 업로드했어. 과연 몇 명이 볼까요? 그러면 100명도 볼까 말까 할걸요? 오히려? 과도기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살아남아 보려고요. 살아남아야지 제가 나중에 출시일이 발표되면 그때 창세기전 영상을 다시 만들 수 있는 거니까요. 마음 단단히 먹어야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. 앞으로 더 나가겠구나.